몰랐을까? 나도 올라가는데? 태진이 형 파트 연습해서 뺏으려고요.
좋습니다.
나 내 음역대 있는데? 긴장 좀 해야 될 듯. <clears throat> 그땐 왜 몰랐을? <clears throat> 순간이 행복했었다 전할게. 그땐 왜 몰랐을까?
나를 불렀는가?
영원하게 약속해. 우린 함께 나. 하늘새 한세 한세 그래 내 이름은 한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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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해진 추억을 안고 밤을 새 밤새 밤새 밤을 새 기억만 가지고 갈게. 제발 이것만 허락해줄래. 아름다웠던 또 지독했던 우리. 이제 밤을 새는 건 일도 아니고 시간은 어느새 빨리도 끝난 일 다른 길. 이렇게 해야 돼. 아니 들리면 안 돼. 그래? 눈썹 올려.
뭐라고? 발음이 어떻게 해야 돼? 양? 양?
얌인지 잠인지 잘 들리면 안 돼.
아, 그래? 애매하네.
아련해서 눈물 때문에 발음이 잘 안 되는 거야. 눈물이 나서 감정 때문에. 한 바퀴 해야 돼. 한 가지 내려.
야, 한세야, 네가 메인보컬 해라, 야.
승식이 형 파트 불러봐.
어?
형 파트 불러봐.
내 파트?
그 기억 속에 아름답던 우리는 가슴 깊이 묻어둔 나의 그 기억 속에 아름답던
형 파트, 형 파트.
형 파트.
다시 사랑하는 그날.
야, 그러면 니 파트 해봐.
니 파트.
니 파트 어떻게 해야 돼? 진짜 웃겨.
웃긴 거지.
예, 난 동전은 개로 게임 다 깨부셔 먹어버려 flip that coin 짤짤이 버려버려 버려버려 whole lot of money on my bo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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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 that dough. 그리고 네 머리 위로 찍어버려 너처럼 train 지나버린 hit that folks now. 여러분의 실패도 바꿔 여러분의 기회로.
오.
Wow.
돌려야 되네.